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하이럭스는 오프로드와 온로드를 모두 아우르는 픽업트럭의 상징 같은 모델로 전 세계적으로 신뢰성과 내구성, 그리고 강력한 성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KDM Review에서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 최신형 하이럭스로 외관과 실내, 그리고 주행 성능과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하이럭스는 이전 세대에서 보여주었던 견고함을 유지하면서도 디자인과 기술면에서 더욱 진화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하이럭스는 이전 모델 대비 훨씬 더 강인하고 모던한 이미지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크롬과 블랙 컬러가 조화를 이루며 묵직한 존재감을 뽐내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주행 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범퍼 디자인은 각진 라인으로 더 공격적이고 오프로드 지향적인 분위기를 풍기며 휠 아치 부분은 더 두툼하게 처리되어 거친 도로에서도 안정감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 실루엣을 강조하면서도 공기역학적인 요소를 고려해 다듬어져 효율성을 높였고 십팔 인치에서 최대 이십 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알로이 휠은 스포티하면서도 강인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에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새롭게 적용되어 세련된 느낌을 주며 적재함은 더욱 강화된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전동 테일게이트 옵션을 제공해 무거운 짐을 쉽게 실을 수 있도록 편의성까지 챙겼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하이럭스는 기존의 단순한 상용차 이미지에서 벗어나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운전석에는 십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직관적이고 선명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최신형 토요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은 소프트 터치 소재와 가죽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크롬 포인트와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한 legroom과 헤드룸은 이전보다 넓어져 승객 모두 쾌적한 공간을 느낄 수 있고 뒷좌석에는 독립식 에어 벤트와 유에스비-C 포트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리합니다. 상위 트림에는 프리미엄 제이비엘 오디오 시스템과 통풍 및 열선 시트가 적용되며 전동식 조절이 가능한 시트 포지션과 메모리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하이럭스의 본질적인 장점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두 가지 주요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이백팔 리터 사기통 터보 디젤 엔진으로 최대 이백십 마력과 오백 Nm의 토크를 발휘하며 뛰어난 견인력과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새롭게 추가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시스템 총출력은 삼백사십 마력에 달하고 전기 모터가 보조하면서 강력한 가속력과 함께 연비 효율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가 조화를 이루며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고 선택 가능한 사륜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주행 모드 selector를 통해 노멀, 스포츠, 에코, 그리고 오프로드 모드까지 지원해 상황에 맞는 최적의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교차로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특히 픽업트럭 특성상 큰 차체를 다루는 데 부담이 있을 수 있는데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와 전방 주차 센서, 후측방 경고 시스템 덕분에 초보자도 보다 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전용 기능으로는 hill descent control, locking differential, 그리고 전자식 지형 반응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연비는 디젤 모델의 경우 복합 기준 약 리터당 천백십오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려 경제성과 효율성에서도 만족감을 줍니다. 견인력은 최대 삼 점 오 톤까지 가능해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 등을 끌고 다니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형 이 점 팔 디젤 모델은 한화로 환산 시 약 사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오프로드 패키지를 추가하면 오천만 원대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브이식스 모델은 프리미엄 트림 기준으로 약 육천만 원대 중반에 형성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동급 경쟁 모델 대비 여전히 합리적인 가격대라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경쟁 픽업들과 견줄 수 있는 가격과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신뢰성과 내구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하이럭스는 전통적인 강인함과 최신 기술의 조화가 돋보이는 픽업 트럭입니다. 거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달릴 수 있는 내구성과 오프로드 성능, 고급스러워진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기능까지 갖춰 이제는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캠핑, 아웃도어 활동, 비즈니스 용도는 물론 일상 주행까지 완벽히 소화하는 올라운드 플레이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신형 하이럭스는 오랫동안 픽업트럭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온 토요타의 노하우가 그대로 담긴 모델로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또 한 번 높은 신뢰를 얻게 될 것입니다. KDM Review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토요타 하이럭스 리뷰였습니다.